그다음에 이 teal green이랑 브라운 컬러는 보트 넥이라고 해서요.
네.
이 너무 이렇게 많이 파이지는 않았는데 쇄골뼈가 살짝, 이건 잠시 뒤에 제가 입은 걸로 보여드릴게요.
네.
목선이 약간씩 다 달라요. 그래서 세 벌은 지금 이렇게 보트 넥으로 들어가 있고, 그다음 제가 베, 베이지부터 보여드리는 거는 라운드 네크라인으로 이제 보시는 건데, 베이지가 이렇게 걸려있을 땐 사실은 너무 심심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약간 좀 썰렁한가 싶다가도 막상 옷을 입으려고 하면은요, 진짜 이런 컬러가 아주 베이직하게 블랙이라든지, 우리 가을 겨울에는 화이트는 이제 좀 많이 안 입잖아요.
라운드. 그쵸. 그쵸.
거의 가을 겨울에 화이트처럼 진짜 잘 입어질 만한 깨끗한 이런 베이지 컬러예요.
뭐 카멜이라든지 카키라든지 그런 야상도 많이 입으시고요.
네.
그다음에 가죽 자켓부터 시작해서 스웨이드 많이 입으시잖아요.
그쵸. 네, 맞아요.
그럴 때 저렇게 깔끔한 컬러가 필요하고, 그리고 블랙 컬러는 <laughs> 저희가 얘도 이거 하나 우리 민서 더 사야 되냐고, 얘만 따로 살 수 없냐고 할 정도로 블랙 컬러는 가장 기본의 라운드로 되어 있어서 이번 시즌에 가장 트렌드인 체크랑 참 잘 어울려요.
네. 저 오늘은 예.
그래서 이렇게 포인트 되는 배색이랑 같이 입어주시면 뭐 하나 손색 없이 깔끔하게 떨어지고, 자, 그 다음에 네이비 컬러로 요거 보여드릴까요?
네.
하늘하늘 거리죠. 근데 지금 보시면 날리는 느낌이 아니에요. 어느 정도의 묵직한 중량감을 가지고 있고요. 소재감이 충분히 좋으면서도 얘 여기에서 끝나지 않고 신축성까지.
네.
그래서 편안하게 입어보실 수가 있는 아이템. 길이까지 만족스러운 네이비 컬러까지 오늘 다시 한번 육 종을 선택하실 거 하나 없이 사이즈만 결정하시면 되시는데, 지금 반 사이즈신 분들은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서 주문하셔야 돼요.
네. 아래쪽으로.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지금 여섯 가지 다 보셨잖아요. 여기에다가 오늘 가방이 또 있어요. 지금 주문 전화 삼백여 분이 넘어가요. <laughs> 이 가방까지 포함이에요.
<laughs>
이게 오만 팔천 원대에서 상품평 남겨주시면 가방에다가 그다음에 육 종의 오늘 이 신상품 아주 롱 티 블라우스죠. 같이 가져가시는데, 제가 이 와인 컬러인데 아까 이제 목선 잠깐만 보여드릴게요.
네.
얘가 아까 그 이 그린이랑 와인이랑 브라운 컬러는 약간 보트 넥이라고 하죠. 근데 보트 넥이 사실은 원래 정말 베이직한 보트 넥은 살짝 더 넓게 벌어져야 돼요. 근데 가을이나 겨울철에는 목이 썰렁해지잖아요. 그래서 이 보트 넥이 많이 벌어지진 않았어요. 적당하게.
음?
그 다음에 어깨선도 이렇게 딱 맞는 게 아니라 약간 힘을 빼면서 살짝 아래쪽으로 떨어지는데, 이래서 좋은 게 뭐냐면 실제 여기 선을 보셔야 돼요. 만약에 얘가 이렇게까지 올라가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가 안 예뻐져요.
아.
여기가 너무 딱 맞게 되는데 어깨선을 살짝 이렇게 내렸기 때문에 그래서 이만큼의 여유감이 생기면서 팔뚝살 커버나 브래지어 위아래살 커버가 잘 돼요. 그러면서 신축성 뭐 워낙에 좋고 사이즈 넉넉하게 나와 있고, 안에 넣어서 입거나 아니면은 밖으로 꺼내가지고 이렇게 입더라도 길이감은 정말 아주 길쭉하게 엉덩이 다 덮어서, 하지만 또 틈이 있으니까 움직일 때마다 좀 이게 걸리지도 않고요. 살짝 이렇게 꺼내가지고 입어도 그 언밸런스이기 때문에 답답해 보이지가 않아요.
음.